안녕하세요. 김광삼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이제 전승절이어서 모든 방송이 중국 관련 열병식, 분열식, 그리고 시진핑의 연설 이런 거 오늘 굉장히 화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승절인데 중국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더군다나 또 지금 세상이 굉장히 어지럽잖아요. 특히 대한민국이. 그래서 어떤 양심의 가책이나 이제 수치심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이제 정치를 지금 끌고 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약간 좀 정치인들이 모범적인 어떤 그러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일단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주은래라고 아시죠? 주은래. 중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정치가 주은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런 말이 있죠. 나라가 어지러우면 어진 재상이 생각나고, 가정이 어려우면 현명한 아내가 필요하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중국 열병식은 이제 천안문에서 하는데, 이제 천안문 남쪽에 가면 모택동 기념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택동과 같이 중국의 건국을 위해서 일하면서 가장 오랫동안 총리자를 지킨 사람 중에 주은래가 있습니다. 주은래. 이 사람도 그때 당시에 비교하면 상당히 장수했어요. 78세 정도 살다가 생을 마감했는데, 중국에서 존경받는 정치가 하면 이제 주은래가 떠오르는데, 이 주은래는 프랑스에서 유학을 했고요. 또 정치가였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단 한 벌의 인민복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주은래의 부인이 이제 등용처예요. 등용처. 그래서 주은래만큼이나 청렴하고 결백했는데, 그는 그 등용처는 죽음에 임박해서 두 번이나 걸쳐서 이제 자신의 유언을 다듬도록 손질했다는 거예요. 죽기 전에 유언 자체를 두 번이나 이제 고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유언 내용이 이제 상당히 요즘 우리가 정치가에서 볼 수 없는 그런 내용인데 가슴을 굉장히 짠하게 만듭니다. 그 주은래 부인 등영초도 주은래처럼 굉장히 깊고 기운 단 한 벌의 의복밖에 없었는데 임종에 앞서서 간호에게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즐겨 입던 검은 옷으로, 그 당시 단 한 벌 있었는데 이제 검은 옷이었는데 이걸로 수의를 해줄 것을 이제 당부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한 벌이 단 한 벌의 옷이 너무나 해지고 닳고 닳아가지고 속을 세 겹이나 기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닳으면 또 그 안에 천을 대야 할 거 아니에요? 또 이게 닳으면 또 천을 대야 하고, 그 세 겹을 기울 정도 되니까 얼마나 옷 한 벌 가지고 남록이 살았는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바지는 우리가 웃옷보다는 이제 바지를 입으면 앉고 뭐 움직이고 행동할 때는 바지는 더 빨리 닳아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기운 자국이 너무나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호원이 그녀의 어떤 검은 옷을 이제 수의로 만들기 위해서 마지막 바느질하면서 이 간호원도 눈물을 많이 흘렸다고 해요. 그래서 주은래 부인인 이 등영초의 유언 속에는 이제 그녀의 어떤 청렴, 생활신조, 생전과 다름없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데, 유언 내용은 이런 거예요. 나의 인체는 해부 내용으로 바치겠다. 장례나 추도에는 일체 치르지 말라. 살고 있는 집은 국유재산이다. 그러니까 기념관이나 또 주은래가 살던 집이라고 해서 이를 보존하지 말라. 이렇게 유언을 남긴 거예요. 근데 이제 등영초도 사실 이제 정치가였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도 사실은 주은래 못지않게 이제 사회적으로 굉장히 열성적이었는데, 주은래와 등영초 사이는 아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등영초가 주은래에게 씨바지 자식을 갖자. 그러니까 뭐 대리모 뭐 그런 식으로 씨바지 자식을 갖자고 권하면서, 총리가 자식이 없으면 어떠냐 이렇게 하니까 주은래는 그 부인의 간청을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아니, 고아를 기르면 되지 않냐 하면서, 고아들도 모두 인민의 자식이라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은 리펑 알죠? 리펑. 이 중국에서 총리를 했었는데 리펑이 바로 주은래가 입양한 아들입니다. 양아들이에요. 근데 리펑이 그냥 양아들이 아니고 주은래 혁명 동지가 일찍 사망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혁명 동지의 아들을 입양을 시켜서 양아들로 입양을 시킨 거죠. 그래서 이걸 키워서 잘 키워서 결국 나중에 중국에서 이제 총리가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요즘 보면 경제가 됐건 정치가 됐건 너무나 어려워요. 이제 그 언제부턴가부터는 국가의 재정을 마치 이제 쌈짓돈, 자기 주머니에 되는 것처럼 막 함부로 쓰고 사용하고, 그리고 엄청난 잘못을 저질렀는데도 사과하는 사람이 없고, 또 법치를 흔드는 그러한 재판부를 만들려 하고, 뭐 공소취소하려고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어지럽히고 말 함부로 하고 품격도 없는 사람을 오히려 옹호하고 두둔하는 그런 작금의 현실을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측면이 많이 있다고 봅니다. 어떤 때는 일부 정치인에 대해서 좀 입마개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품격은 고사하고 맨 거짓말, 궤변, 내로남불, 아주 모렴치하고 아나무인이오고 자화자찬하고 이제 그런 것들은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어떤 현실을 바라보면서 제가 주은의 아내 등영초가 생각이 나서 오늘 한번 이 글을 여러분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뭐 여러분 뭐 어떻습니까? 일단 한번 뭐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